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어, 역사적인 그 보령 해저터널, 예, 보령 대천항에서부터 예, 원산도까지 해저터널이 뚫린 날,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이렇게 차량이 예, 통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저는 가까이 보령에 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해저터널을 거쳐서 어, 이곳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원산도, 예, 원산도 섬입니다. 아, 섬이 대단하네요. 차량들이 많이 오늘 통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차량에는 이렇게 또 국가보안법 폐지와 태극기가 나부끼고 있고요. 참 이제 보령 해저터널이 뚫려서 이렇게 원산도까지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막 차량이 통행하고 있네요. 끊임없이 차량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이걸 건너서 우리 보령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예, 건너편이 우리 보령 화력발전소네요. 여기가 원산도, 저 앞에 보이는 것이 터널 입구이고요. 이것이 원산도. 아, 이제는 섬에서 변해 육지가 되었네요. 이 길로 쭉 가면 지금 이제 안면도까지, 원산대교를 거쳐서 안면도까지 가는 길이고, 여기가 원산도입니다. 이제 보령 해저터널을 통과해 왔다가 다시 이제 원산도에서 원산해수욕장을 거쳐서 유턴해서 다시 이제 보령으로 가는 길입니다. 보령 해저터널 입구가 이제 원산도에서 보령 방향으로 지금 눈앞에 보입니다. 오는 터널도 이 차선, 가는 터널도 이 차선. 저쪽에 왼쪽으로 지금 보령의 화력발전소가 보이고 있고, 앞에 이제 우리 보령 해저터널 삼백 미터 앞입니다. 있고, 터널 길이가 육천구백십육 미터네요. 여기서 이제 보령까지가 십칠 킬로미터. 터널 진입 차단 시설이 여기 있네요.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아, 여기 칠십 킬로미터 제한속도고, 지금 이제 거기 이제 해저 이제 바닷속 입구가 곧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아직도 바깥쪽, 어, 여기서부터 이제 해저 시점이네요. 해저 팔십 미터 밑에 이렇게 정말 콘크리트로 싸서 참 대단해요. 우리나라 이 공법이 이게 물 위에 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아닌가? 아, 이거 참 해저 팔십 미터로 이 땅을 뚫고 나온 거죠. 앞에 흥덕교회 차가 왔다가 가는 것 같으네요. 아까는 미산중앙교회 차가 보였고, 우리 목회자들이 좀 깨어나서 이렇게 차량 시위도 함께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런 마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목회자들이 먼저 좀 깨우쳐야 될 텐데. 해저 팔십 미터 지점이래요. 해저 깊이 팔십 미터. <coughs> 아, 이 터널은 어휴, 저 차는 뭐 한 시속 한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 것 같으네요. 참 미쳤어. 제한속도가 칠십 킬로미터라고 그러는데 여기 또 차량 과속 측정 장치가 없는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저렇게 터널을 저렇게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될 것 같은데 저렇게 달리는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여기 지나가고 있는 곳은 이제 원산도에서 보령항으로 가는 해저 터널입니다. 세계에서 다섯 번째 길이고 육천구백십육 미터라고 그럽니다. 그 바다 밑에 또 땅을 팔십 미터 밑으로 뚫고 지금 이 터널이 뚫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참 대단한 공법이에요. 이제 관광버스도 다니고 있고 참 대단하네요. 이제 공기가 아주 맑진 않는 것 같으네. 뿌연 것 같은 게. 오늘 역사적인 개통날, 오늘 오전 열 시에 이 터널이 개통되었습니다. 어제 개통식을 하고 오늘부터 밀-, 일반인 차량이 무료로 이제 이곳을 열 시부터 아침에 통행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차량이 많이 밀릴 것 같았는데 오늘 잘 뚫리네요. 막지 않으니까 카메라로 들어오는 빛이 부옇게 보이고, 어, 이것에 이제 칼라 조명이 있네요. <laughs> 조명 색깔이 너무 짧, 짧으네요.
하늘엔 조각들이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도 있어.
빨리 안 간다고 뒷차가 답답해하는 것 같으네요. 좀 부지런히 칠십 킬로미터로 달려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해저터널 출구가 이제 곧 다가옵니다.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어, 이거 구간 단속 지점 있는 거 보면, 어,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맞춰가야 되는 모양이네요. 아까 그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막 달렸던 차는, 어, 어, 저 걸려 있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이 비상통로가 참 많네요. 저쪽 반대 차선과 뚫리는 비상통로가 한 몇백 미터에 한 대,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태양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햇빛이 비치네요. 보이네요. 아, 오늘 역사적인 보령 해저터널 개통해서 바로 이제 이렇게 참 돌아볼 수 있다는 게, 또 이 보령에 산다는 게 참 감사한 일이고, 보령은 참으로 좋은 도시입니다. 이제 보이는 곳이 보령 해수욕장. 해수욕장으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네요. 앞으로 이제 대천 해수욕장, 원산도 해수욕장, 안면도 해수욕장 이런 데가 대단히 또 많은 사람들이 예, 올 것 같으네요. 온 김에 보령항에 잠시 한번 들렸다 갈까요? 예, 보령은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바로 옆에 바다가 있고 섬이 있고 계곡이 있고 또 등산할 수 있는 오서산이나 이런 산들이 있고, 그리고 또 보령 호수가 있고 대천항이 있고 낚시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섬 여행도 할 수 있고 참으로 너무 살기 좋은 곳입니다. 우리 보령으로 많이 이사 오세요. 앞에 보이는 곳이 보령항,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왼쪽이 대천항 수산시장입니다.
여기가 보령항 수산시장, 대천 수산시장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천항에서 대천 해수욕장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서해안 최대 해수욕장인 우리 대천 해수욕장, 앞으로 이곳에 우리 해저터널이 완성되어서 참 왕래한 사람이 참으로 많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이 어, 대천 해수욕장, 네, 바다가 보이죠? 대천 해수욕장 분수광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쳐줘서. 감사합니다.
여기가 대천 해수욕장, 옛날에 머드광장입니다. 어, 대단한 건물을 짓네요.
지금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가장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위기냐? 경제 위기, 정치 위기를 넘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허물어지는 체제 파멸적 위기입니다. 그런데 많은 국민들은 그런 위기감을 잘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위기감은 있지만 내 눈앞에 펼쳐지는 급박한 위기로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국민들이 깨어날 수밖에 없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전국 지방 최하 부단위인 읍, 면, 동 단위마다 좌파 성향 세력이 주도하는 주민자치회라는 이상한 지방자치단체를 만들려는 시도입니다. 이것은 바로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월 이십구일 발의된 주민자치기본법입니다. 이 법에 따르면 집행기구인 주민자치회가 지방의원은 물론 국회의원도 갖지 못한 무소불위의 권한을 행사하도록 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독소 조항으로는 주민자치회가 소속 주민들에 대한 개인정보, 즉 주민등록번호, 휴대폰 번호까지를 중앙정부 기관과 산하기관들을 포함하여 자치단체로부터 수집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권한을 부여한 점입니다. 이는 대통령도 갖지 못한 권한입니다.
주민자치회는 하부의 읍, 면, 동 사무소와는 별도로 통, 리, 마을별 소조직을 설치하여 세밀히 주민들을 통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로 얼굴을 아는 마을 사람들끼리 밀착 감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주민자치회 소속 주민에는 주민등록이 된 주민뿐 아니라 일정 조건의 외국인, 해당 지역에 소재하는 공공기관 직원, 기업의 경영자와 노동자, 각 학교의 교직원과 학생 등도 포함됩니다. 이로써 민노총, 전교조 등 전국 규모의 좌파 단체들도 주민자치회에 가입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법이 실제 통과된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하는 국민들은 읍, 면, 동 단위에서 무소불위의 주민자치회와 그 관련자들의 감시와 통제의 눈초리 앞에 두려움과 절망감을 매일 느끼며 살게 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겪었던 분들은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군이 남한 각 마을을 점령했던 삼 개월 동안에 인민위원회의 재판이 되지 않을까 염려한 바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때가 되니 이웃이 무섭더라 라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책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목은 주민자치기본법이 시행될 경우 주민들이 마을에서 겪을 상황을 생생히 분석했습니다. 이 책을 읽기만 하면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한 체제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이 국민 속으로 전파된다면 국민 대각성 운동이 들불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발의된 주민자치기본법. 값비싸게 얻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우리 조국에 다시는 거론되지도 않도록 우리가 외치고 움직여야 합니다. 끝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북한에 있는 김일성 괴뢰 집단들에게 한 가지 경고를 해둡니다. 아무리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를 사랑하고 평화를 사랑하고 통일 문제에 있어서 전쟁 수단에 호소하겠다는 그러한 의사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은인자중하고 자제하고 인내하고 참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제와 인내에도 한도가 있다는 것을 북한 김일성 괴뢰 집단들에게 우리는 엄숙히 또한 분명히 경고해두는 바입니다.
국민 여러분, 앞으로 공산당 북한, 또 그 공산당 북한을 지향하는 현 정권과 제이십일 대 국회에 이러한 도발 행위가 있더라도 우리는 눈도 까딱하지 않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철통과 같이 단결하여서 공산당이 하는 도발 행위에 대해서는 즉각적인 반격을 가하고 그들을 경멸하고 우리 조국 건설에 더욱더 굳게 뭉쳐서 건설을 해 나가야겠습니다.
하늘의 조각들부터
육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아, 이제 보령 해수욕장을 차량 시위하고 다 마치고 이제 우리 보령 시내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끝없이 펼쳐.
참으로 이제 눈바람 날리고 십이월 일일다운 이제 차가운 날씨에 지금 이제 많은 보령 해저 터널이 개통됨으로 많은 차량들이 이곳에 몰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날 보령 해저터널 구경, 그리고 대천 해수욕장 일원 대천항 차량 시위, 어, 오늘 이걸로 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 오늘 또 오후에 해야 될 일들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